최근 여성 발명품들의 특허 출원이 늘고 있습니다. 여성 발명품들은 실용적이어서 시장의 반응도 좋다고 하는데요. 세계에서 모인 기발한 발명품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박세정 기자입니다.
밸브를 돌리면 물길이 막힙니다. 이 상태로 세정제를 뿌려놓으면 더러워진 싱크대 배수구가 깨끗해지고 다시 밸브를 돌리면 더러운 물이 배출됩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로 탄생한 이 발명품은 주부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소독제를 자꾸 부어봤는데 흘러가 버리니까 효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못 흘러가게 막아보면 어떨까 하는 간단한 생각에서 이게 밸브를 만들게 됐는데, 이제 특허 등록도 하게 됐고 <clears throat> 효과도 굉장히 좋아서 주부들한테 호응이 좋습니다.
근거리 무선통신, NFC를 활용한 모바일 결제가 활성화되고 있는 요즘, 값비싼 단말기 대신 스티커 하나로 결제를 가능하게 하는 발명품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접촉하면 주문과 결제를 동시에 할 수 있고 개인정보 유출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스티커 역시 여성 발명가의 작품입니다. 지난 3일 코엑스에서 세계 30개국 500여 명의 발명인과 기업인이 참여한 여성 발명대회가 열렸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여성 전문 인력들의 경제활동 참가가 굉장히 증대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생활에서 조그만 아이디어가 발명 상품화가 되고 그것이 사업화로 연결이 돼야 됩니다.
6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대회에는 국내외 산업재산권을 보유한 여성들의 발명품이 전시됩니다. 또한 대한민국 세계 여성 발명 포럼 등 컨퍼런스도 진행됐습니다. 여성의 힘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최근 여성 특허 출원이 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우먼 파워가 국내 지식재산 시장의 성장을 이끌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산업뉴스 박세정입니다.